밑간 작업을 해놨습니다.
음, 나 이거 그럼 치울게.
바게트가 없어가지고 파리바게트에서 이 마늘빵을 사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뭐 폭탄주를 해보려고 되게 여러 가지 많이 샀어요. 저 감바스 사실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야?
아시는 분?
뭐야?
<laughs> 아시는 분?
뭐야?
우와!
기름이랑 고추랑 후추랑 같이 넣고 좀 끓이다가 새우 넣고 소금으로 간 맞추기.
이거 몇 개 넣어요?
어...
페페론치노 몇 개 넣어야 돼요?
어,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냐? 많이 넣으라. 뭐 몇 개 먹게.
이만큼 넣으면 되나?
다섯 개.
페페론치노?
다섯 개, 여섯 개.
이십 개 넣은 것 같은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일곱 개 넣었네. 물어만 보고 아, 왜 안 보죠? <laughs>
왜 물어보고 언니 맘대로 넣어?
근데 우리 새우 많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 괜찮아. 맛 별로 안 나, 되게.
응. 빼도 돼요. 끓어오르면 빼세요.
아, 효비! 어떡하냐.
왜?
이게 그게 아니잖아.
뭐?
뭐시기냐. 저기 키친타올이 아니잖아.
아.
달라붙는다. 휴지 좀 먹어도 돼도 죽진 않겠지?
먹어. <laughs> 새우 때려. 후추가 얼마나 튀는지 내 허벅지까지 튀었어.
이거 언제 넣어야 돼요? 새우?
선스타일. 새우 언제 넣어요? 마늘 노릇노릇해지면은 넣어요.
지금 아직 안 노릇하지?
보여주세요. 아, 잠시만요. 새우 넣었을 때 적당히 잠글 만큼 기름 있어야 돼요. 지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넣을까? 넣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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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자. 아니 근데 휴지가 다 떨어졌겠지?
어, 그냥 먹으면 어때? 저게 된 거임. 지금 넣어요. 아바타 요리 방송. 마늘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네.
마늘 맛있는데 마, 많으면 왕 맛있지. 맞아.
<laughs> 완전 내 스타일. 아, 소금!
<laughs> 내 뺨에 당신의 <laughs> 침 싸내기.
소금! 이 있나요?
소금 어딨어? 통후추도 있고.
아, 후추는 아까 엄청 많이 넣었잖아. 소금!
이거 소금 아니야?
이거, 이건 넣으면 안 되겠죠?
왜 넣어?
너무 큰데?
뭐 어때? 저쪽에 저거 넣으면.
아니, 소금은 수용성이라 안, 기름에서 이 소금 이렇게 큰데 넣어도 돼요?
굵은 소금은 안 돼요.
아, 넣었어 이미. 어떡해. 비켜봐요.
음! 음! 싱거워.
이거 카레 아니야?
싱거워.
간 보고 소금 넣으세요.
소금이 없는데?
감바스가 이렇게 고된 요리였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싱겁다니? 이거 굵은 소금이잖아요.
굵은 소금 넣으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지. 굵은 소금이라도 넣어야지. 어떻게 소금 안 넣어?
아, 근데 소금 간다니까. 그냥, 그냥 생.
소금 빻, 빻아서 넣어요.
아, 아. <laughs> 그니까.
어떻게, 어떻게 빻지? 절구통도 없는데? 주먹으로 찧어요.
아, 아, 아파요.
칼로.
간장, 간장은 어때요, 간장? 소금 없는데 간장은?
간장은 어때요? 세상에. 간장 안 되면 간장 no no, 간장 내 개망. 절대 안 됨. 간장 버려. 간장 퇴. 간장 우액.
뭔가.
제발 굵은 소금 넣어주세요. 그냥 굵은 소금 넣으라고요. 굵은 거 넣고 휘저어요. 답답.
아니, 안 녹는다니까요?
입으로 우물우물 퇴하세요. <laughs> 넣었어요. 넣었어요. 진정하세요. 넣었어요.
아, 소금이 없을 줄이야.
왜 이렇게 노랗죠? 올리브 오일이 원래 노랗던데요? 왜, 왜 그래? 표정이 왜 그래?
망했습니다.
언니가 감바스 하자고 했잖아요.
파마산?
노답 스타일.
노답 스타일 때. 파마산? 넣어요, 말아요? 넣어 말아.
No no, no, go go, go go, 고소.
<laughs> 너 고소.
No no.
<laughs>
짜.
새우를 한번 먹어볼까?
언니 먹어봐.
너무 크니까 잘라가지고.
슈비 하고 싶은 대로 해. 어때?
그냥 먹자. 제가 바삭하게 먹으려고 이걸 구웠다가 다 태웠거든요. 잘라 먹겠습니다.
돌이랑 같이 먹나요?
네.
돌 아닌데.
돌이야, 근데. 내가 소리를 들려주었어. <laughs> 없는 건데.
봉봉, 봉봉 꺼냈어요?
응.
어딨어요? 이거를 이렇게 기름에다가 찍어 먹는 거라고.
이거를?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어. 새우 맛있다.
이, 이거랑 같이 먹어, 마늘이랑. 음! 새우가 아주 꼬들꼬들해요.
응.
음!
맛있는데?
음! 맛있는데요, 여러분?
응.
카레맛 안 나요. 봉봉구, 봉봉주.
어떻게 먹어?
맥주 일, 봉봉 일. 정확하게 일을 해야 돼. 됐어, 됐어. 좀 더, 조금, 조금만 더, 좀 더. 됐어요!
막 파리바게뜨 이런 데서 육천 원짜리 샴페인 있잖아. 그 맛이야.
음!
파리바게뜨에서 사 먹는 그 육천 원짜리 샴페인 있거든요? 청포도 맛? 그 맛이에요. 마늘빵에다가
피키캐스트에 나온 이거 레알. 난생 처음. 레드 아이주. 맥주 일, 토마토 주스 일. 레드 아이주. 어, 색깔은 근데 마음에 들어요.
음.
그냥 토마토 맛인데요? 술 맛이 하나도 안 나요. 맥주를 타서 그런가?
그냥 토마토 주스에 탄산 있는 맛인데?
그니까. 그냥 토마토, 토마토 주스 맛. 음, 그저 그런데? 소주 일, 초코우유 일.
어.
바게트는 하나도 안 딱딱해요. 그쵸?
응.
오히려 바게트가 아니고 식빵이라
언니 완벽한 손금 표시 좀.
더 그런가 봐요. 자, 그만.
아, 미성년자인 저는 궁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먹어. <laughs>
아, 소주를 많이 탄 것 같아요. 맛은 있어요.
뭐지 이것은?
머드쉐이크보다 술 맛이 더 나는 거? 이렇게 적셔가지고 음, 맛있는데요?
감바스 실패해서 너무 좋다. 마늘 맛있다.
이걸 좀 적셔서
응.
아이고.
새우 하나 올리고 마늘 하나 더.
노잼 스타일.
아. 고추까지? 감바스 해드실 때 이거 꼭 이거 마늘빵 이거 사서 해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바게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제가 스페인에서 먹었던 건데요. 마늘 이렇게 잘라가지고 빵 위에다가 이렇게 비벼서 토마토 있잖아요. 토마토, 생토마토도 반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비벼요. 그런 다음에 찍어서 먹더라고요, 스페인 사람들이. 도전? Yes. 그리고 이거를
어휴.
담가서
담가서?
어휴 막 보고 좀 상처받았어.
<laughs> 어휴. 나 봉봉주 먹을래. 봉봉주가 맛있다.
클라우드 이거 일.
필.
응. 됐어 됐어 됐어.
어? 맛있어.
소주 맛이 하나도 안 난다. 블루 레모네이드였으면은 좀 더 칵테일 맛이 났을 것 같아요.
음, 어, 맛있다.
응.
아구아봉. 소주 일, 토닉워터 영 점 오, 핫식스 일, 봉봉 일.
아구아, 이게 우리 상냥 봉봉이 아니고 뭐냐? 코코팜이니까 아, 아구아 팜.
진짜 아구아밤 맛이야. 핫식스가 다 했다.
감바스 오늘 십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어, 나는 맛있어.
전메타.
나는 맛있어. 사 점. <laughs> 진짜 맛있어. 한 팔 점 오 점?
전 배불러요.
그냥 먹어.
아까 쭈꾸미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음. 뭐가 더 맛, 뭐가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는 거 해서 먹자.
저 아구아, 아구아팜이요.
응, 이거 먹어. 나는 아까 먹었던 거 뭐였지? 청포도.
아니, 아구아팜이 제일 맛있다는데 왜 이걸 먹으라고 주는 거죠?
이게 아구아팜이 아니구나.
이거 클라우드잖아요. 취하신 건 아니죠? 스페인식으로.
저번에 집에 있는 울라프에 엮인 슬픈 얘기 구독자 만 명 넘으면 얘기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슬픈 얘기요? 그거 별로 그, 어... 효비님이 말해주세요.
슬픈 사랑 얘기 꽃잎새 따다가 슬펐어요.
효비님이 말, 말해주세요. 제가 인형을 되게 좋, <laughs> 좋아해가지고.
한 송이도
<laughs> 아, 지금 뭐야, 뭐야 이거 그 뭐야 이거 하모니카 부르는 거예요?
하모니카. 그대 불빛에 버리고 깨물으하오 흐르는 내 위에.
아, 진짜 죄송해요. 기억하고 있을지 몰랐습니다.
빨리 말해 언니.
아, 네, 제 저의 그 전 남자친구가 사주신 거예요. 전 남자친구.
<laughs> 옥수수 털기. 나 옥수수 털리나요? 따흑 따흑. 역시 전 남친이 준 선물이 최고요.
최고요. 그는 갔지만 네.
그 내 거야?
하. 멍청한 놈. 아무런 의심 없이 먹다니.
아! 아 진짜! 아 매워! 맵다고! 언니도 먹어.
맛있죠? 생마늘, 네, 생마늘을 얘 입에 넣었어요. <laughs> 멍청하게도 아무런 의심을 안 하더라고요.
아,
님 뭐 드실 거예요?
나 이거 먹을래.
아! 또 사귈 생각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아요.
있어야 사귀지.
아니 그 생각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친구들이 소개시켜준다 해도 안 받고.
소개시켜준다고 한 적이 없어.
세상 행복해요. 뭘 꺼려요?
넌 정말 러블리 블리. 네 이름은 정블리블리.